실력 정석을 공부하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일반적인 다른 개념서는 개념을 배우고 나서 개념에 적용하는 문제가 쉬운 편인데 여기는 적용하는 문제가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요. 어려운 문제를 풀면서 아, 이 난이도 있는 문제는 이런 공식 개념을 적용하는구나 하면서 내 실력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실력 정석은 어떤 학생이 풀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입니다. 오늘은 학생들이 개념서로 많이 보고 있는 실력 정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력 정석하면 아, 요즘 새로운 개념서도 많이 나왔는데 이 실력 정석을 꼭 풀어야 되나, 너무 문제가 어려운데 아직도 실력 정석을 보는 학생이 있을까라고 의문을 갖고 있는 학생과 학부모님이 많이 계실 텐데요. 아직도 실력 정석을 많이 보기는 합니다. 저는 학생들이 공부할 때 실력 정석을 많이 보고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학원도요, 이 고등 과정에 개념하고 나서 실력 정석으로 공부를 하도록 시키는데요. 왜 김현정 원장은 이 실력 정석을 계속 고집할까? 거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력 정석은 어떤 책이냐면요, 문제집이 아닌 개념서입니다. 개념서인데 좀 특이한 개념서입니다. 일반적으로 고등과정의 개념서를 보시면 비슷비슷하게 개념 설명 잘 되어 있는데 다들 공통점은 뭐냐면요, 문제가 거의 다 쉽습니다. 사실 개념을 배우면요, 개념에 대해서는 어려운 개념, 뭐 쉬운 개념 그게 없고요. 개념 공식 명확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개념 공식을 배웠기 때문에 이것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쉬운 문제들로 맨 처음에 구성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 방금 공식하고 개념을 처음 배웠기 때문에 이 공식 개념을 바로 받아들이는데 쉽지 않을 수도 있어서 일반적으로 개념서들은요, 쉬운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력 정석의 다른 점은 공식 개념이 나오고 나서 바로 나오는 문제들이 필수 예제인데요. 이 문제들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공식 개념을 바로 적용하는 어려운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는 개념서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제가 책을 설명드릴 때 크게 책이 두 가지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개념서가 있고 유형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념서는 개념서대로 역할이 있고 유형서는 유형서대로 문제집이 있는데요. 맨 처음에 학생들이 개념을 배울 때요, 특히 선행 과정으로 배울 때는 반드시 개념서가 꼭 있어야 됩니다. 근데 실력 정석은 이 개념을 배우는데 어려운 문제를 통해서 개념 공부를 하는 개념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굳이 실력 정석을 공부할 필요가 있을까? 라고 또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전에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기본 정석을 가지고 많이 공부를 합니다.
기본 정석 일반적인 개념서입니다. 실력 정석하고 차이는 뭐냐면 개념 설명이 더 구체적으로 되어 있고 공식 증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실력 정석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실력 정석의 구성은요, 다른 개념서와 맨 처음에 다 똑같습니다. 공식 개념이 있고 거기에 관한 설명이 있는데요. 기본 정석보다 더 자세하게 심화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고요. 기본 정석은 공식이 좀 생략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실력 정석은 공식이 빠짐없이 너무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식 설명에 같이 뭐가 있냐면 보기 문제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 보기 문제는 아 너무 쉬워서 안 풀어도 되는구나, 그냥 눈을 쓱 보고 지나갈 수가 있는데 그러지 말고 보기 문제도 연필 들고 또박또박 풀어나가야 되는 겁니다. 개념서는 공식 개념을 문제를 통해서 공부를 하는 책입니다. 그러면서 바로 이제 필수 예제로 돌아가는데요. 다른 일반적인 개념서하고 다르게 필수 예제 문제는 어렵습니다. 근데 이 안을 보면은요, 개념서는 공통적으로 이 문제가 있고요. 문제의 풀이에 다시 개념에 관한 복습 설명이 아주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석은 어떤 색을 놓치면 안 되냐면요, 이 빨간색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이 빨간색의 역할은 앞에서 배운 공식 개념이 다시 반복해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정석은 나중에 만약에 대수과정 한번 다 공부를 했는데 다시 반복해서 개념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빨간 글씨만 찾아서 공부를 해도 개념 공부가 좀 단단히 잘 되는 편입니다. 필수 예제 이렇게 보시면은요, 필수 예제는 항상 이 풀이를 갖다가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필수 예제 문제는 앞에서 내가 배운 공식 개념을 문제에 이렇게 적용해서 푸는구나, 아, 이 문제는 이 공식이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 하고서는요, 이 풀이를 자세히 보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개념서 항상 똑같은 특징입니다. 이 문제 유형하고 똑같은 문제가 이 유제에 있기 때문에요. 유제 문제를 풀어서 바로 답이 있는데 답이 만약에 틀리면은 이 유제 문제는 해설을 보는 게 아닙니다. 해설 절대로 보지 말고요. 다시 개념 공부를 하고 필수 예제를 풀고 나서 제대로 풀릴 때까지 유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필수 예제 이 본문이 다 끝나면 연습 문제가 두 파트입니다. 기본 파트하고 실력 파트가 돼 있는데 실력 정석의 기본 파트는요, 본문에 있는 필수 예제 문제보다 난이도가 약간 쉽습니다. 그리고 기본 정석을 만약에 한번 배운 학생이라면요, 실력 정석의 연습 문제의 기본 파트 문제를 좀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중복되는 문제가 많습니다. 근데 실력 파트 문제를 가보시면은 여기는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도 도전해서 학생들 풀어야겠죠? 실력 정석을 공부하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일반적인 다른 개념서는 개념을 배우고 나서 개념을 적용하는 문제가 쉬운 편인데 여기는 적용하는 문제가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요. 어려운 문제를 풀면서 아, 이 난이도 있는 문제는 이런 공식 개념을 적용하는구나 하면서 내 실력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실력 정석은 어떤 학생이 풀어야 될까요? 실력 정석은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 풀어야 되는 책이구나 하고 좀 멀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실력이 높아지려면요, 내가 풀 수 있는 고만고만한 문제만 풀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지금 당장은 못 풀지만은 좀 더 난이도 있는 문제를 자꾸자꾸 도전을 해야 내 실력이 높아집니다. 난이도 있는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이 실력 정석의 문제집을 많이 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렵다고요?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자꾸 멀리하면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공식 개념을 사용하는 문제들이 어느 정도 바운더리가 있거든요. 이 바운더리 안에서 해설이 자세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이 문제를 풀 수 있다. 난 풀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가지면은 다 풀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저희 학원에서도요, 중학생들 선행 과정에서요, 기본 정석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요, 학생 수준에 상관하지 않고 무조건 실력 정석을 합니다. 맨 처음에는 어, 학생들 너무너무 어려워하고 이걸 내가 풀 수 있을까요? 선생님들께서도 내가 지금 가르치는 학생들 수준이 이 정도는 아닌데요, 풀 수 있을까요? 다 풀어나갑니다. 성취도도요, 계속 지도를 하고 풀게끔 하고 개념적으로 설명을 잘 해주면은 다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실력이 너무너무나 많이 좋아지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력 정석은요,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은 대학 입학시험으로 내신 시험이 있고 수능 시험이 있는데요. 이 실력 정석의 문제는 내신을 준비하거나 수능을 준비하는 그런 책이 아닙니다. 고등과정, 그러니까 공통수학원, 공통수학투 또는 대수, 미적분원, 확통의 개념을 공부할 때요. 개념을 공부하면서 개념에 적용하는 문제를 풀면서 다시 이 개념 공식을 적용하는 문제풀이용 개념서입니다. 그래서 이 실력 정석의 책의 특징을 그리고 특성을 명확하게 아시고 나서 학생에게 실력 정석을 풀도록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시중에 나와 있는 개념서는 본문에 나와 있는 문제들이 좀 쉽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는 어디 갔냐면요, 그 뒤에 일부 파트에서 어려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어려운 문제를 당장 이 공식 개념에서 적용하는 문제풀이 그런 역할을 하기가 약합니다. 하지만 이 실력 정석은요, 어려운 문제가 직접 본문에 있으면서요, 공식 개념을 적용해서 이 어려운 문제를 풀어나가는 좋은 해법을 잘 제시해줘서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학생들한테 많이 권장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력 정석에 관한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학생과 학부모님들도 일반적인 생각을 바꾸셔서 학생들이 실력 정석을 공부해서 난이도 있는 문제를 개념 공부하면서 실력이 더 좋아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